안녕하십니까. 이제 오늘은 제가 스웨인을 좀 키워보려고 했는데 스웨인 삼성을 보는데 돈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블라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2번이 굉장히 좋긴 한데 3번에 승천을 먹으면 가능성이 달라요. 가자. 아, 까비. 이게 안되네. 일단 한 개. 이걸로 돈이나 벌자. 2번? 1번, 2번. 1번으로 가자. 근데 주시자를 6까지 봐야 될까요? 제가 6주시자 해가지고 좋은 꼴을 단 한 번도 못 봐가지고 오늘은 그냥 4주시까지만 봐본다? 매번 속았으니까? 아무리 봐도 낭비란 말이죠, 6주시자가. 법사로 가자. 그럼 그냥 벤더를 빼고 정복자? 아, 근데 벤더는 1, 2코가 많을수록 강한 친구라 그냥 정복자를 버리는 게 맞는 것 같죠? 아니면 4사절을 본다? 많이 고민되네요. 돈은 많은데. 판도라 가고 이러면 이거 돌려가지고 승천을 만든다? 가능성 없는 얘기는 아닌데? 근데 승천 갈 거면 결국에 6주시자를 가는 게 맞는데 6주시? 일단 좀 기다려보겠습니다. 결국에 블라디 혼자 딜을 다하게 바라는 건 좀 무리고 법사를 많이 넣거나 승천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대천사 세계를 가자. 그래도 이 판은 가능성이 좀 좋은 게 딜러의 아이템도 가져갈 수 있어가지고 블라디가 버텨주기만 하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되긴 해요. 마법사의 갑옷을 무조건 넣어야겠다. 네이처 버리고 쇼진도 나중에 좀 챙겨가고 역병은 그냥 사용하는 게 좋은데 일단 더 큰 그림을 위해 좀 기다려보고 이렇게 내려놓고 유도? 아, 이거 안 될 것 같고 돈 많이 쓰게 생겼네. 이런 꼼수 안 통하나?
되긴 됐다. 이게 맞나? 맞을까요 이게? 쉽지 않다. 그래도 마법사의 갑옷을 먹었으니까 잘 버티긴 할 거예요. 그렇지. 무적이 좀 되긴 했다. 그럼 이제 남은 건 법사들 딜템? 아니 근데 여기 럭스가 있네? 마법사의 갑옷 럭스? 이론상으로는 블라디가 더 단단합니다. 단단한 건. 그리고 방금 전투를 좀 봤을 때 이거는 6주시자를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하나 혀. 오래 싸울 거니까.
우리는 명심하도록. 해전국은 충성을 다면.
스웨인 삼성? 바라볼 거면 이거를 주는 게 맞긴 하죠. 그냥 이걸로 마무리하자. 이러면 적당한 딜러에 단단한 탱커 다 나오긴 했는데 일단 있어보자. 이거 못 죽일 거예요. 방마저 270까지 올랐고. 그렇지. 여기서부터는 되긴 해. 증강도 좀 깔끔하고. 무적. 마법사 넣고 이거 그냥 쓸까요? 아무리 봐도 이게 맞다. 이게 스웨인과 되게 잘 맞아요. 보시면 16번을 공격해가지고 1차로 8번, 날아가면서 8번. 이렇게 가니까 좋은데? 그리고 이게 마저를 0으로 만들면 마나를 얻기 때문에 여러가지로 좀 좋은 부분? 다만 아쉬운 건 저거 2개 이상 먹어야 진짜 좋은데 마저를 0으로 만드는 게 좀 오래 걸리긴 하네. 블라디는 무적이고. 이거는 무조건 4주시자가 맞다. 6주시자가 문제였네.
가족? 아, 이거 우르곳 막각 0으로 만드는 거 좀 오래 걸린다. 그냥 있으면 좋은 수준이구나. 뭐 엄청 이렇게 좋은 건 아니고. 2개 이상은 돼야 제 성능이 나오겠네요. 음? 어쨌든 이번 판은 블라디가 안 죽을 거고 깔끔합니다. <laughs> 어메이징한 블라디긴 하지. 그리고 조이템으로 어설픈 거 넣어주는 것보다 그냥 대천사를 더 넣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치만 제이스 팔렙 기준에 제이스 안 넣으면 애매해가지고 이거 하나에 미러전? 귀엽네요. 마감럭스. 마감럭스의 단점이 다른 애들을 죽이기 전에 럭스부터 때리면 돼요. 지금 이거 배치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원래는 이 배치를 지금 잘못하고 계시고 얘를 때리면 됩니다. 먼저. 어? 아, 근데 혼자 남으면 안 되는데? 저기요? 얘 살아있어야 돼요. 갱플. 갱플 죽으면 안 되는데? 죽었다. 근데 우리 블라디도 단단해가지고 럭스보단 블라디다. 이 럭스가 한 가지 아쉬운 게 구인수까지 넣을 수 있으면 되게 좋은데 구인수를 못 넣으면 은근히 좀 답답하긴 해요. 제가 럭스도 많이 해봐가지고 이 판은 진짜 1등 될 것 같은데 럼블 이성은 좀 무섭고요. 아, 이거 좀 많이 무서운데? 그러니까 블라디까지 오는데 좀 시간이 걸려야 돼요. 됐나 왕기? 5초는 더 지나야 될 것 같은데? 단단해지려면? 됐다 됐다 됐다. 안정감 올랐다. 이게 맞다. 이게 6주시자는 진짜 블라디가 혼자 다 하고 그래야 돼가지고 4주시자의 4법이 맞네. 그리고 이게 없었으면 블라디의 저 흡혈량이 좀 부족한데 여기 2000 플러스 때려서 얻는 그것도 있다 보니까 좀 더 안정적인 느낌? 여기선 조이 아이템? 이거? 이거 하나 놓고 제가 좀 봤을 때 15초까지는 안정적으로 있어야 이 블라디의 캐리가 제대로 나오는 것 같아요. 너무 빨리 녹았는데? 15초 됐다. 이러면 방마저가 200~300대가 돼가지고 20초권 들어오면 안정적으로 바뀌고. 됐다 됐다. 이게 맞지?
9레벨까지만 가면 됩니다. 9레벨. 그리고 만약에 다시 한다면 벤더 좋긴 한데 다리우스를 썼을 것 같긴 해요. 다만 지금 쓰긴 좀 그렇고 블라디가 오기 전까지 많이 버텨줘야 됩니다. 럭스덱 귀엽네요. 근데 이거는 럭스부터 암살해야 확실한 각이긴 한데, 아, 나랑 상성이 좀 애매한데? 그러니까 뭐가 더 좋다고 말하기 좀 그래가지고. 다만 럭스의 카운터는 제이스. 하루 종일 이거 부십니다. 럭스부터 안 될까 혹시? 아, 이러면 좀 빡빡하긴 한데 구인수가 없어가지고 저 평타 치는 속도가 약간은 느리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빠르게 사이클이 굴러가지 않는다는 거죠. 저게 한 가지 좀 안타까운 부분이고. 됐을까? 제발 블라디 오기 전까지만 15초까지만 있어주세요. 15초. 아직은 방마저가 200밖에 안 되는데 될까? 혹시? 됐다 됐다 됐다. 아, 이거 좀 크다 진짜로. 그렇지, 이게 맞아. 킹 블라디입니다. 블라디를 칭찬해주셔가지고 지금 안 나가시고 열심히 좀 보고 계시네요. 남은 건 여기랑 1대1인데, 아, 사절을 빼기는 좀 그래가지고
모험이 날 부르네요. 난 내 방식대로 해. 내가 와서 놀란.
가자. 됐다. 자, 이번에 여기인데 빅토르까지 있어가지고 조금 무섭긴 하네요. 됐나 이 정도면? 그래도 육법이 버프 좀 많이 먹었기 때문에 좀 더 나을 것 같긴 해요, 제이스보다도. 어우, 트타 너무 커가지고 녹는데? 오케이, 잠깐 시간 벌었다. 아, 근데 여기까지네요. 트타가 너무 큰 것도 있고. 아니, 오른쪽으로 완전히 도망간다? 이게 맞다. 그러니까 오히려 트타 딜을 블라디가 안 막아주면 너무 빠르게 녹는 느낌? 응? 근데 그냥 녹는구나? 포상징 두 개는 선 넘었지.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블라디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6포수만 아니었어도 이겼는데 믿고 가자. 가보겠습니다. 이 마법사의 갑옷이라 그러니까 방마저는 되게 높은데 여기는 약간 상성이 좀 안 좋다. 완기하거든요 블라디? 좀 큰일인데? 블라디 데미지 말도 안 되게 높아가지고. 아니 근데 얘는 말도 안 되게 단단한데?
제가 슈퍼스타를 먹어가지고 웬만하면 좀 보려고 했는데 안 보는 게 맞다. 이게 사형변이 들어가야 더 받는 피해 감소가 30%까지 올라와가지고 안 되는데? 살려줘!